근데 많이 좋아졌어, 척부할 때. 응. 많이 좋아졌어요. 위치만 다시 보자고. 자, 봐봐요. 척추고 요 근육이죠.
응.
여기가 요방형근 근육이거든.
응.
여기도 요방형근이잖아. 여기 뼈지 이제?
네.
여기네.
여기에요?
응. 그치? 요 뼈 지나자마자 골반 근육 여기네.
아, 그래요?
응. 그럼 여기 대놓고, 자, 이렇게 잡으면 너무 얇게 잡은 거야 지금.
네.
약간 밀릴 거 감안해서 이렇게 잡는 거야. 그리고 이렇게.
아, 이렇게요? 네.
이건 아니야.
네.
이렇게야 항상.
네.
됐죠?
네.
오케이. 자, 상체 힘 빼. 하체도 힘 빼고 덮어. 덮었죠? 요 손 와요. 요 손 일로 와요. 어, 와, 힘 빼, 힘 빼. 띄우지 마. 하체 힘 빼. 하체 힘 빼. 하체 힘 빼고 덮어. 오케이. 하나. 몸 띄우지 마. 하체 힘을 빼면서 덮어. 둘. 어, 지금 좋아. 하체 힘 빼. 하체 힘 빼. 셋. 그렇지. 상체만 덮어. 항상 상체만 덮으면서 하나, 둘, 느낌. 셋. 이러면 좋아요. 근데 아까 하체가 힘이 좀 들어간 거야. 오케이. 하나, 둘, 셋이에요. 아셨어요?
네.
오케이.
너무 내려갔어?